헤이 헤이. 자, 아주 신나게 박수. 헤이, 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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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언제나 어디서나 흥얼흥얼, 아는 노래 모르는 노래 나오는 대로 음정이 틀려도 박자가 틀려도 흥얼흥얼 부르면 나는 가수야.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좋다. 박수. 헤이, 헤이. 엉덩이 어깨 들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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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썩. 자, 2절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슬픈 날도 힘든 날도 흥얼흥얼, 기쁜 노래 즐거운 노래 신나는 대로 리듬에 맞춰서 어깨를 흔들며 흥얼흥얼 부르면 세상이 내꺼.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하나 둘 셋 넷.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내일도 박수! 자, 신나게 흥겹게 불러주고요. 자, 그 다음 이 노래는 오늘도 흥얼흥얼 요것만 배우면 돼요. 아유, 여기 기교가 하나 싹 들어가 있거든요. 알겠죠? 자, 오늘 이 노래를 배운, 그리고요 무엇보다도 여러분이 너무 좋아하는 이름을 잘 지어야 되는 것 같아요. 임히어로 임영웅하고 같은 방을 쓰면서 함께 동고동락을 한, 아우 정말 설레요. 나는 진짜. 그래서 내가 보면은 얼굴도 잘생겼어. 두 분이 같이 다닐 때 얼마나 빛을 발광을 했을까 싶네요. 자, 우리 김선준 씨 모셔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우후! 어서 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먼저 오셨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께 우리 김선준 너무 보고 싶어들 많이 했습니다.
예. 아, 네네.
인사 한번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암의 아이콘, 우유같이 부드러운 남자, 트로트 가수 김선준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정말 잘생기셨군요. 키는 어떻게 되세요?
아우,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키는 178이고요.
네.
아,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와가지고 교수님께서 이 노래를 너무 쪽집게처럼 이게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제가 나와서 좀 약간 포인트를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네. 제가요, 어릴 때부터 아버지한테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laughs> 네네.
일어나서 아침에 일어날 때 안 일어나잖아요.
네네.
그러면 문을 확 열어제껴요. 어? 죽으면 평생 눈 감는데 그렇게 눈 감고 있냐고 그러면서 니네들 빨리 안 일어나면은 쪽집게로 내가 머리카락 하나씩 다 뽑을 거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쪽집게를 달고 갖고 다니잖아요.
아, 역시 제가 존경한 진짜 교수님.
<laughs> 네. <laughs> 자, 네. 아니 그런데 미스터 트롯 임히어로 임영웅 씨와 어떤 사이세요?
네. 네. 아. 아우, 정말 둘도 없는 절친한 사이예요. 이게 진짜 뭐 정말 어렸을 때부터 봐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20대 초반 때부터 21살, 제가 21살이고 영웅이가 20살 때부터.
네. 어렸다면 언제부터가 어려? 지금도 어린데. 벌써 10여 년 된 그런 세월을 함께 했네요.
네네. 맞죠, 맞죠. 그래서 저는 영웅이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아, 영웅이라고 하면 친구예요? 형이에요? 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이게 좀 약간 애매한데 한 살 동생이에요, 임영웅 씨가.
네. 누가? 아, 영웅 씨가?
네네네.
아.
근데 이제 워낙 같은 동기로서 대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이제 거의 친구처럼 지냈죠.
아하.
되게 가까이. 네.
아이고, 그러시군요.
네, 맞습니다.
아유, 가까이에서 영웅 씨를 보는 사이였구나. <laughs> 참말로.
<laughs>
네. 그런 아니 근데 지금 옆에서 웃고 계시는 저 삼촌이시죠?
네네. 아우. 네, 맞습니다.
네.
저희 삼촌 분이 오셔가지고 좀 응원을 해주셔가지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 자리 한번 모셔볼게요. 아무튼 예. 사실 우리 김선준 씨 때문에 우리 또 이렇게 한문철 변호사님을 가까이에서 우리가 볼 수 있거든.
네. 아, 그러니까요.
예.
예, 예.
자, 일단 본인 소개부터 한번 하시면 뭐 하여튼 이름이 대변하기는 하지만 그래도 네.
예. 블랙박스 아저씨 한문철입니다. <laughs>
<laughs> 아, 아니 블랙박스 한문철 하지 거기다 또 아저씨는 왜 넣었디야 참말로.
아니, 아저씨라고 그래요. 요새는 젊은 분들이 많이 보세요.
네. 네네.
그 10대 후반, 20대 그분들이 예, 그러니까 그분들이 보면 어떤 사람은요 할아버지라고도 그래요.
마이크를 좀 가까이 해주시면. 네네. 네. 아 정말? 아니 누가 할아버지를 데리고 와봐봐.
예, 예.
내가 쪽집게로 그냥 머리털을 하나씩 내가 다 뽑아놓을래니까.
삼촌이네요, 삼촌이에요. 예.
<laughs> 자, 우리 선준이하고는 어떤 관계세요?
이 노래 앞에 내 인생의 정거장 그때 우리 같이
네네. 아, 네, 예. 그렇죠.
아우, 그럼요, 그럼요.
그거 있잖아요. 그 뮤직비디오 우리 같이
맞아요. 네.
전 정말
<laughs>
했잖아요.
행운이 진짜 가득한 사람인
아니,
예.
것 같아요. 아.
저는 지금 모른 척하고 지금 하는 건데 거기서 뽀롱을 내버리시면 어쩐대요.
<laughs> 예. 제가 이제 아들이라고 그러죠.
네.
우리 아들이라고 그러고 또 고모,
맞아요. 네. 저한테는 또 고모라고 하고 그런 사이죠.
네, 박 교수가 제 동생이니까.
네, 맞습니다.
네.
자, 일단 이렇게 우리 든든한 이렇게 또 삼촌?
네.
아니, 이모,
아빠.
아, 예, 아, 예.
아빠, 네, 아빠.
저희 아버님. 예.
네. <laughs> 꼬마.
<laughs> 네, 저희 어머님. 아유.
어머니?
어머니,
그러면 아니
아니, 누나, 저희 누나. 예.
어머님,
아니, 누나예요.
고모.
아, 누나로 하면 안 될까요?
어머님 날 낳으시고 성형외과 의사님 날 만드셨으니 정말 이 일을 어찌하오리까.
아니. 이게. <laughs> 아니, 누나라고 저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정하겠습니다. 누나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넌 바로 내려가라고 하려고 그랬다.
네네. 아, 그러니까요. 저 큰일 날 뻔했어요. 지금 무대하기 전부터 내려갈 뻔했잖아요.
<laughs>
네, 아.
아유, 이러니까 나를 두 번 죽이는 것 같으네. 아유, 이 참말로 이거.
아유, 아닙니다. 잘 편집해주세요. 네. <laughs>
<laughs> 아유, 언제부터 이렇게 피디님까지 관리하고 그래? 어? 뭐 이걸 편집하라 마라 관리까지 들어가고. 아, 이거 든든한 아빠 있으면 다요?
아유.
응? 네.
근데 이 선준이가
네네.
네, 네.
좀 금방 클 줄 알았어요.
네, 네.
네.
근데 언제 커?
키가 78인데 더 크면 어쩐데?
아, 여기서 더 크면은 이제, 예, 이러고, 이렇게, 이러고 보셔야 돼가지고, 네.
어? 우리가 우러러 봐야 돼. 네. 아니 그런데요. 워낙에 우리가 이제 그 정말 될성 싶은 떡잎, 그 잎은 떡잎부터 알아본다고 그러잖아요. 우리 선준 씨는 일단 비주얼이래. 요즘은요, 가수는 비주얼이 안 받쳐주면 안 돼요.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탄탄한 아이돌 때부터 이 실력을 다진 가수거든요. 그래서 이 노래가 좋은데 우리가 열심히 또 이렇게 까메오로 또 뮤직비디오도 촬영까지 해줬잖아요. 이게 그 기운이 어느 날 딱 진짜 우후죽순처럼 이게 그냥 갑자기 하나 탁 튀어나오는데 이제 그것만 남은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우리 이 시니어 TV 우리 애청자분들께서 그냥 언제나 어디서나 흥얼흥얼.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야 또 손자 손녀들도 흥얼흥얼.
네. 그렇죠.
전 국민의 흥얼흥얼.
네. 자, 우리 같이 시작.
그래서 흥얼
아,
흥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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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얼.
흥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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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얼.
아따, 흥얼,
자,
아, 네.
네.
그러면 오늘 이제 시작되는 거야. 우리 아들.
아, 정말요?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오늘.
그럼.
진짜.
네, 여러분.
자, 한번 일 내는 거야.
네, 예.
그렇죠. 우리가 선준이 자꾸 우리가 진짜 동생이고 고모다 보니까 제가 선준이 선준이 그런데 사실 우리 선준 씨가요, 시니어 방송에 떴기 때문에 우리 시니어 분들이 정말 밀어주시면 금방 뜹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봐봐요. 오늘 환출하잖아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확실하게 더 크자고.
노래도 잘하고.
응?
네. 자, 그러면 아자아자 화이팅.
예, 예. 오늘 또 무럭무럭 더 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네. 자, 아자아자 화이팅 한번 해주시고 이제
네.
자, 오케이.
자리에. 자, 아자아자
아자, 아자!
아자, 아자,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아유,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선준 씨가 이제 본인 위치에 서시고, 자, 이 노래를 어떻게 부르면 되는지 아주 짧고 간단하고 굵게.
감사합니다. 예. 네네. 아, 예. 네. 네, 정말 이 노래는 가사 그대로 음정이 틀리고 박자가 틀려도 상관없어요. 그냥 네.
그러면서 박자 틀리면 땡 하려면서.
<laughs> 아닙니다. 어쨌든 이게 이제 정말 즐거움을 전달해 줄 수 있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정말 즐겁고 신나게 하는 약간 그런 기분으로 이제 즐거운 웃음을 전달해 드릴 수 있는 약간 그런 노래로 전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네.
이거 약간 팁으로 드리자면 음정이 틀려도 박자가 틀려도 한번 쉬고 들어가시면 돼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 쉬는 것이 다들 어렵다 이 말이야.
그러면 약간 즐거운 생각을 한번 또 하시면서 음정이 틀려도 <laughs> 내가 어제 뭐였지?
알겠습니다.
박자가 네.
오케이. 그냥 틀려도 된다. 예, 하지만 우리 선준 씨가 부르는 노래를 많이 들어보시고 제가 계단법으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했던 그 생각을 하면서 부르시면 이 구역은 잘 <laughs> 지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우리 선준 씨의 노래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자, 음악 주세요.
자, 오른쪽 분들 소리 질러! 자, 왼쪽 분들도 소리 질러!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언제나 어디서나 흥얼흥얼, 아는 노래 모르는 노래 나오는 대로 음정이 틀려도 박자가 틀려도 흥얼흥얼 부르면 나는 가수야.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슬픈 날도 힘든 날도 흥얼흥얼, 기쁜 노래 즐거운 노래 신나는 노래, 리듬에 맞춰서 어깨를 흔들며 흥얼흥얼 부르면 세상이 내꺼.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한 번 더 갈게요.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네, 감사합니다.
오늘 흥얼흥얼 배운 노래를 바로 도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몇 대 몇의 주인공이시죠? 우리 한문철 변호사님이 도전하십니다. 그런데 평소에는 1절만 부르잖아요. 굳이 이분이 2절까지 부르시겠다고 계속 계속 저한테 쫄고 다니, 쫄니다. 뭐라고 해야 돼? 졸릅니다. 졸라. 네, 그래서 일단 우리 패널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의 몇 대 몇으로 많은 숫자대로 1절만 부르는 게 좋다면 1절만 할 거고요. 2절이 좋다면 2절 할 겁니다. 자, 우리 한문철 변호사님 아시죠? 2절까지 하는 건 이 동그라미고 안 돼! 똑같아! 1절로 해야 돼! 이러면 X표입니다. 알아서들 잘 하시도록 하고 본인도 한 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한문철 변호사님이 2절까지 하면 좋겠다. 몇 대 몇! 아유, 만장일치로 오늘 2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문철 변호사님에게 마이크를 넘깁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언제나 어디서나 흥얼흥얼 아는 노래 모르는 노래 나오는 대로 음정이 틀려도 박자가 틀려도 흥얼흥얼 부르면 나는 가수야. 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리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야! 어허, 통과했다. 싹! 아! 전 국민의 흥얼흥얼. 하! 두구두구두구. 슬픈 날도 힘든 날도 흥얼흥얼 기쁜 노래 즐거운 노래 신나는 노래 리듬에 맞춰서 틀렸어요. 막 흔들며 흥얼흥얼 부르면 세상이 내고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한 번 더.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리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마지막 한 번 더. 내일도 흥얼흥얼. 와, 김선준 파이팅! 박미현 파이팅!
한문철 파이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웃으면 복이 온다. 이런 말씀 아시죠? 네, 웃는 것 그 이상으로 복을 가져오는 게 또 뭐가 있을까요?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초긍정의 마인드로 초긍정의 멘트를 흥얼거리는 거예요. 자기에 대한 암시라는 거죠. 나는 잘 될 수 있어. 나는 반드시 성공할 거야. 나는 많은 분들에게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훌륭한 지도자가 될 거야. 이렇게 자기에게 흥얼거리는 메시지를 주는 사람은 반드시 높은 자리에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초긍정의 마인드, 초긍정의 멘트를 흥얼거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자, 우리 배운 흥얼흥얼 노래를 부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박미현 노래교실 청춘! 자, 신나게 박수! 헤이 헤이 어깨 엉덩이 들썩들썩 들썩 들썩. 여러분 소리 질러! 더 큰 함성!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언제나 어디서나 흥얼흥얼 아는 노래 모르는 노래 나오는 대로 음정이 틀려도 박자가 틀려도 흥얼흥얼 부르면 나는 가수야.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좋다. 자, 신나게 부르면 긍정의 에너지가, 희망의 에너지가 저한테 옵니다. 아셨죠? 이 노래는 신나고 경쾌하게 부르시는 겁니다. 에이, 하나 둘 셋 넷 쿵. 슬픈 날도 힘든 날도 흥얼흥얼 기쁜 노래 즐거운 노래 신나는 노래 쿵 리듬에 맞춰서 어깨를 흔들며 흥얼흥얼 부르면 세상이 내꺼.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네 박자 하나 둘 셋 넷. 실없어 보여도 누가 뭐라 해도 흥얼흥얼 흥얼거린다. 어제도 흥얼 오늘도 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내일도 흥얼흥얼. 여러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